자, 이제는 재미로 하나 찍는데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10월 3일 개천절. 단군 할아버지가 아름다운 이 땅에 <laughs> 터잡으시고 네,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그 이제 저기 개천절인데요. 우리나라 이제 최초, 우리 민족의 최초 국가인 고조선, 원래는 조선이라 불렀는데 나중에 조선과 구분하기 위해서 고조선의 이제 건국일입니다. 그래서 그참에 제가 자, 삼국유사입니다. 이 얘기가 이제 맨 처음에 기술되는 게 삼국유사인 모양인데, 혹은 맨 처음 제대로 기술된 게 이렇게 두툼하고 읽기 좋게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데, 우리가 우리의 소중한 고전에 대해서는 너무 무심한 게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 아이들에게는 막 이런 걸 읽으라고 <laughs> 읽어 읽어, 오늘이 무슨 날이야, 놀지만 말고 읽으란 말이야 이러면서 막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 고조선이 청동기 시대니까 사람들이 뭐 이러고 살았겠죠. 그러면 이제 뭐 비파형 뭐냐, <laughs> 비파형 청동검인가요? 아무튼 이제 그런 걸 이제 썼을 것이고, 이렇게 이제 집도 이렇게 집은 지금 딴 페이지에 있나 보네요. 움막 같은 거 짓고 살았을 거고, 이제 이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글밥이 이제 지금 요 정도 있고, 이렇게 이제 그림이 이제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이 좀 저는 너무 사실적이어서 좀 무섭고 이래가지고 좋아하진 않는데, 바로 그 이후로 이렇게 이제 사실적이어가지고 그 당시에 아, 이렇게 집을 짓고서 사람들이 이런 옷을 입고 이렇게 하고 살았겠구나 라는 거를 좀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사냥도 하고. 그 다음에 사냥은 절대 혼자 못 하잖아요. 이 인간의 위대함이라는 건 정말 협동할 수 있다는 이제 그건데, 그 다음에 이제 협동의 범위를 이렇게 늘릴 수 있다는 건데, 자, 이 아이를 단군이라고 합시다. 뭐 이런 장면이네요. 이러면서 이제 이게 그림이 많고 글밥은 작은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삼국유사에는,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곰하고 호랑이도 너무 사실적으로 그려가지고 조금 저는 <laughs> 네, 근데 이제 책이 이게, 예, 좋습니다. 이제 저런 식의 이제 다 후덜덜 분위기로 해가지고 이제 이런데요. 그래서 이제 이참에 한번 삼국유사를 보자라는 건데, 안 읽었어요, 저도. 어느 날 보니까 제가 이걸 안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읽으려고 샀겠죠. 읽으려고 샀는데 날짜도 써놨어요. 2008년 1월 29일. 서광빌. 이거 제가 옛날에 살았던 이제 원룸인데, 여기 그냥 봉천동에 서울대 입구역에. 근데 그때 사놓고 안 읽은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일자해갖고 또 책을 열어보니까 똑같은 상황이더라고요. 여기 단군 신화에 <laughs> 줄을 쳐놨어요. 그러니까 읽은 거예요. 요것만. 내용은 물론 기억이 안 나고. 근데 다시 이제 이참에 보니까는 이것이 이제 목차가 굉장히 섬세하게 나눠져 있고, 그러니까 권제 1, 권제 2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저는 편의상 1편, 2편 혹은 1권, 2권 이제 이렇게 읽으면 더 쉽지 않나 싶고, 기이라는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하나 범주가 있고요. 그 밖에 또 되게 어려워 보이는 이제 여러 가지 범주가 있는데요. 이 1권이 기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1권의 기이를 여는 맨 처음 이야기가 고조선 얘기예요. 자, 여기 이 기이에 대해서는 기이란 기괴하고 이상한 것을 기록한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이게 판타지인데요. 그죠? 삼국유사에서 유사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이 편은 왕여편과 대조하면서 읽는 것이 좋다. 고조선을 시작으로 하여 이렇게 쭉 가고, 일연의 삼국유사는 정연한 논리의 틀만을 내세우지 않고 문학과 역사의 일체라고 불러도 좋을 만한 문장으로 쓰여 있고 쭉쭉쭉. 그러니까 삼국사기, 김부식의 삼국사기와는 다르다. 이건 이제 어릴 때 국사 시간에 계속 배웠던 건데 그거를 삼국유사를 읽으면서 확인했어야 됐는데, 그죠? 그 시간을 이제 놓쳐버린 거지. 다른 거를 뭐 하긴 했겠죠. 네. 잠을 많이 잤거나 담배를 많이 피웠거나 뭐는 했을 거란 말이에요. 아무튼 한 왕조의 특이한 사건을 중심으로 하는 집필 방식과 신라 건국에 관한 자신감 있는 태도에서 그의, 즉 일연 스님의 확고한 역사 서술 방식을 엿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연도순이 아니라 사건순, 이걸 뭐라 그래요? 편년체, 기전체인가요? 아무튼 제가 러시아 문학을 이제 공부를 할 때도 문학사 시간에 맨 처음 배우는 건 이제 고대 문학인데요. 고대 문학은 그 문학에 대한 의식이 있지 않은 사람들이 쓴 것, 그러니까 문학이라기보다 문헌에 가까운데, 그때 이제 배우는 장르들이 종교 문학 당연히 들어가고요. 각종 종교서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학 비스름하다고 할 만한 어떤 서사시 이런 것도 물론 들어가는데, 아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게 역사물이에요. 그러니까 연대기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또 이제 되게 열심히 이제 읽게 되는데, 고대어로 읽을 수준은 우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현대 러시아어로 번역된 거를 그것도 힘들어가지고 <laughs> 낑낑대면서 이제 읽었던 것 같은데, 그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역사서에 해당하는 걸 우리가 읽는 거예요. 헤로도투스의 역사 이런 거를. 근데 그거는 읽으면서 일연 스님의 삼국유사를 <laughs> 읽지 않는다는 게 되게 참 부끄러운 일이라는 생각을 먼저 해보고, 일단 펼쳐보면은 첫머리에 말한다 해서 뭐라 뭐라 쭉 쓰고, 아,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러므로 삼국의 시조가 모두 신비스럽고 기이한 데서 나온 것이 어찌 괴이하다 하겠는가. 이는 기이편을 모든 편의 첫머리에 싣는 까닭이며 의도이다. 그러니까 왜 이게 기이한, 이게 괴이한 게 요즘 말로 괴랄한 게 정상이지 안 괴랄할 수가 있겠냐 이제 이 말인데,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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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쭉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좀 잘 제가 미러링 하는 걸 몰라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어디를 어느 고대 문학을 보나 이제 똑같은 것 같고, 구약도 똑같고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낳고, 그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그 러시아의 원초연대기 이런 거를 봐도 또 누가 누구랑 결혼해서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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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그래서 애를 낳지 않으면 역사가 쓰이지 않는다는 걸 이제 이걸 보면 또 알 수 있는데요. 고조선, 왕검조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한 세 쪽, 사실상 두 쪽을 썼는데 항상 그렇듯이 각주가 두 쪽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대 문학은 예컨대 이제 러시아 문학으로 말하면 제가 갑자기 원초연대기가 튀어나왔는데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이고리 원정기 이런 게 되게 오래된 이제 텍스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각종 종교 텍스트들이 있는데 원본이 요만하면은 그 해제가 훨씬 더 많아요. 이고리 원정기는 나보코프가 아마 그걸 영어로 번역했던가 하면서 해제를 달았던가 한 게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자기들은 되게 아끼는 거죠. 우리로 치면 뭐 용비어천가나 그 전에 나왔던 막 향가들 있잖아요. 그 신라시대 때 제 <laughs> 막매가 창기파랑가 이런 거, 뭐 서동요, 뭐 그다음에 뭐 고려시대의 소교라든지 조선시대의 여러 뭐야 시조라든지 뭐 속요라든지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그 작가의 사랑, 존경 이런 걸 볼 수 있는 거죠. 나보코프가 그런 걸 연구했다는 거는. 자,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요는 뭐냐면 원텍스트보다도 해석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 왜냐면 어려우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임해야지 재미로 볼 건 아니고요. 이제 재미로 볼 거면은 요거를 이제 봐도 되는데, 봐도 되는 게 아니고 이런 걸로라도 우리가 보는 게 맞다라는 게 이제 좀 제 생각이고요. 자, 위서에 이렇게 말했다. 지금부터 2000년 전에 단군 왕검이 있어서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나라를 열어 조선이라고 불렀으니 바로 요 임금과 같은 시기다. 고기에는 이렇게 말했다. 옛날 환인의 서자 환웅이 자주 천하의 뜻을 두고 인간 세상을 탐내어 구했다. 아버지가 아들의 뜻을 알고는 삼위태백을 내려다보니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할 만하여 환웅에게 천부인 세계를 주어 즉시 내려보내 인간 세상을 다스리게 하였다. 환웅이 다스리는 데 필요한 무리 3,000명을 거느리고 태백산 꼭대기 신단수 아래로 내려왔다. 이곳을 신시라 하고 이분을 환웅천황이라고 한다. 환웅천황은 풍백과 우사와 운사를 거느리고 곡식, 생명, 질병, 형벌, 선악 등 인간 세상의 360여 가지 일을 주관하여 세상을 다스리고 교화했다. 그 당시 곰 한 마리와 호랑이 한 마리가 같은 굴 속에 살고 있었는데 환웅에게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항상 기원했다. 그때 환웅이 신령스러운 쑥 한 다발과 마늘 20개, 20개를 주면서 말했다. 너희가 이것을 먹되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의 형상을 얻으리라. 곰과 호랑이는 쑥과 마늘을 받아 먹으며 3, 7, 1 동안 금기했는데 금기를 잘 지킨 곰은 여자의 몸이 되었지만 금기를 지키지 못한 호랑이는 사람이 되지 못했다. 그러나 웅녀는 혼인할 상대가 없어 매일 신단수 아래에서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빌었다. 환웅이 잠시 사람으로 변해 웅녀와 혼인하여 아들을 낳았으니 단군 왕검이라고 불렀다. 쭉 이렇게 이어지다가 그래서 단군은 장단경으로 옮겼다가 그 후 아사달로 돌아와 숨어 살면서 산신이 되었는데 이때 나이가 1908세였다. 자, 그래서 지금 제일 많이 인용된 거는 이제 맨 처음에 위서를 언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언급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당나라 백우전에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이제 기자조선 그거 약간 언급인 것 같아요. 그리고 통전에도 역시 이 말과 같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걸 보고 놀란 거는 인용이 많다는 거. 그러니까 자기가 읽고 공부하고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 말을 덧붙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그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겸손한 자세를 취해야겠다. 이거를 한번 생각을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 자체는 우리가 다 아는 거니까 그렇긴 한데, 여기 그 환웅천왕이랑은 풍백, 우사, 운사를 거느린다. 그러니까 바람하고 비하고 뭐야 구름 문자잖아요. 이런 걸 다 하고 곡식, 생면, 질병, 배운, 선악 이걸 다 하는 거니까, 이거를 우리가 그리스 신화를 생각해 보면 정말 그 희랍 신화는 대단하구나. 요즘 희랍이란 말 안 쓰죠, 그죠? <laughs> 그리스 신화는 진짜 대단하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이 모든 자연현상과 그 다음에 이제 인간 세계에서 일어나는 온갖 갈등, 문제 이런 것들을 다 의인화된 어떤 신의 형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각각 의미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서사를, 그들 각각의 서사를 다 만든 거잖아요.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저쪽에 하늘의 제우스, 밑에 하데스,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곡식 이런 건 이제 데메테르 네가 해, 선악의 판단은 뭐 아테나 뭐 네가 해, 가정의 행복은 주노 그 누구예요? 헤라 네가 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고 이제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인상적인 거는 한 신이 부여한 그 벌을 다른 신이 없앨 수 없다는 거, 그거도 굉장히 인상적인데, 이제 우리는 환웅이 이 모든 걸 다 해야 됐으니까 되게 힘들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곰 한 마리와 호랑이 한 마리는 항상 어릴 때 듣고서도 되게 재미있었던 대목인데, 쑥 한 다발하고 마늘 20개 주고서 100일 동안 살라고 했다니 참. 네. 그리고 이 육식동물들한테 엄청난 수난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3, 7일 동안 금기했다. 3, 7일이란 말이 여기서 나왔나? 뭐 아이를 낳고 3, 7일이 되지도 않았는데 뭐 손님이 들이닥쳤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3, 7일. 여기 보면 뒤에 이제 그게 있어요. 주석이 있는데 민간 신앙에서 3과 7이라는 숫자는 삼가다라는 뜻도 있고 불교에서 7이란 하나의 단위 기간이기도 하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그냥 갑자기 생각났는데 뿌시킨의 스페이드 여왕에서 비법의 카드도 371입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우리한테 의미심장한 것이 있는가 싶고, 그리고 이제 뭐 아사다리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오죠. 그래서 이제 한번 찾아보니까 이게 고조선이 대략 BC 2000년경에 이제 만들어져서, 그러니까 건국이 돼서 BC 108년까지 지속, 109년에 BC 109년에 멸망했던가 이제 이런가 봐요. 그래서 요동과 한반도 서북부 지역에 존재한 한국 최초의 국가라고 <laughs> 네이버에 이제 정리가 돼 있습니다. 개천절을 맞이하여 이게 일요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건데 월요일에 또 놀게 해줘서 내일 대체 공휴일이라서 한번 곱씹어 봤고 곁들여서 이게 제일 읽을 수 있으면 참 아까 읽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책인데 이순신은 난중일기거든요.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국문학의 훌륭한 고전들이 되게 보기 좋게 돼 있잖아요. 이 삼국유사도 그렇고 책도 가볍고, 아까 제가 어렵다 했는데 이거는 이제 작품 자체의 기본적인 어려움이니까 이거는 감수하고 이제 가야 되는 거면 된다 치면 주석도 되게 잘 달려 있고 뭐 판형 이런 것도 읽기 되게 잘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민음사네. 이것도 이제 난중일기인데 제가 다 읽지는 못하고 요것도 한 요만큼 읽었나. 그냥 요렇게 이제 다들 이제 그 의지만 있으면 이제 읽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제가 쓴 글자를 읽을 수가 없네요. 이게 이렇게 두꺼운 거는 또 뒤에 이런 사료들이 많이 딸려 있어서, 그러니까 주석하고 사료 막 이런 거, 그 윤동주 전집 같으면 민음사에서 그게 나오는 그거 같으면은 그 원고지 원래 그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더 두꺼워지는데, 요거에 이제 좀 뭐야, 청소년 버전으로 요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라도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 보는 것보다 어쨌거나 낫고, 이것도 내용이 크게 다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민음사가 이거 난중일기도 있고 지금 아까 그 윤동주 전집, 정지용 전집 이런 것도 있는데 좀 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핵심은 뭐냐면은 이제 우리 문학의 이런 소중한 고전을 이걸 완독을 우리가 다 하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읽어야 된다라는 좀 생각은 좀 갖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씩 읽어야죠. 그러니까 이제 사놓고, <laughs> 네, 어쨌거나 사놓고 조금씩이라도 읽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